오늘 아침 우리 같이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셉 가문도 벧엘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벧엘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아멘. 모세가 홍해바다를 건너 사십 년의 세월을 광야에서 생활했지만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자신의 사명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이어받게 하고 자신은 백이십 년의 세월을 끝으로 역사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함락시킴을 시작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갔으며 정복한 땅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각 지파에게 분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도 백십 년의 세월을 끝으로 모세의 길을 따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와 함께 각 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갔지만 여호수아 생전에 다 정복하지 못한 땅을 각 지파의 장로들을 중심으로 그들의 지휘 아래 남은 땅을 정복하는 각 지파들의 이야기 속에 요셉 지파가 벧엘을 치러 올라가는 이야기의 시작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한 지역의 이름이 루스라는 지명에서 벧엘로 바뀌게 된 과정을 살피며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루스라는 지명의 뜻은 편두나무, 다시 말해 아몬드 나무를 말하는 것으로 이 지역에 아몬드 나무가 많이 있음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명이 바뀌게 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하여 홀홀단신으로 자신의 부모를 떠나 하란의 외갓집을 향하여 갈 때 그가 하룻밤을 머뭄으로 인하여 이 이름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면서 꿈을 꿨습니다. 그 꿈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자주 들어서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이야기해보면 야곱의 꿈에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었는데 그 사다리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야곱이 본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자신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자신의 조상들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하나님 말입니다. 그러니 야곱이 얼마나 안심이 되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야곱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지금 야곱의 상황을 잠시 살펴보면 자신의 연약한 신앙 때문에 장자의 명분에 목을 메고 조급증을 낸 결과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서 그 먼 길을 가야 하는 신세가 되었으니 그 자신이 돌베개를 베고 누워있는 그 지역, 루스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우며 공포스럽고 후회가 밀려오는 장소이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니 야곱이 비록 꿈이었지만 꿈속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얼마나 큰 위안과 든든함이 되었겠습니까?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워있는 땅을 자신과 자신의 자손들에게 주시겠다고, 또 자손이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그리하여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그리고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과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고, 그리고 너를 반드시 내 부모가 있는 브엘세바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인생의 막다른 길에 서 있을 때 오늘 야곱과 같은 상황을 만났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그렇게 도와줄 사람만 있다면 내가 지금 주저앉아 두려워할 이유도, 무서워서 도망가야 할 이유도, 인생을 포기해야겠다는 자포자기의 심정도 다 물리치고 내가 주저앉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잠에서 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야곱처럼 그 달콤한 순간이 꿈이었다거나 내가 만들어낸 상상처럼 느껴졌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아, 꿈이었구나. 차라리 깨지 말 것을. 그럼 그렇지. 나에게 무슨 그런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왜 내가 헛된 생각을 해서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들지? 이렇게 말하며 허탈해 하시겠습니까? 이 모습은 믿음이 메마른 모습이며 그 입의 소리인 것입니다. 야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성도 여러분, 야곱이 말한 이 말씀에 담긴 소리들이 들리십니까? 여러분에게는 어떤 소리로 들리고 있습니까? 저는 야곱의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는데 내가 쓸데없이 걱정하고 있었네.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았네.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는데 내가 괜히 두려워했네. 성경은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기가 베고 잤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이지요. 그리고 야곱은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부르고 가나안 사람들은 그저 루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똑같은 지역을 어떤 사람은 벧엘로, 어떤 사람은 루스로 부르며 사는 것입니다. 형 에서를 피하여 도망가는 야곱에게 루스는 두려운 곳이요, 무서운 곳이요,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벧엘은 하나님의 천사를 본 곳이며 하나님을 만난 곳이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언약을 받은 곳이 되었으며 하나님의 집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살펴보면 어떤 곳은 루스와 벧엘을 두 지역처럼, 어떤 곳은 루스와 벧엘을 같은 곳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벧엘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여호수아 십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벧엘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여호수아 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루스라는 지역의 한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뵌 그곳을 벧엘로 명명했지만 가나안 사람들은 그 성읍을 계속해서 루스로 부르고 살다가 요셉 지파, 다시 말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 의하여 루스 성읍이 완전히 정복당한 뒤에는 벧엘로 불려지고 루스는 옛 지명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집이라는 벧엘의 지명과 아몬드 나무라는 루스의 지명을 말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성도인 나는 과연 내 마음에 하나님의 집 벧엘이 지어졌는가 하는 것과, 나는 내가 사는 아몬드 나무, 다시 말해 육체의 먹을 것만을 풍부하게 쌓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집 벧엘을 건축하며 그 하나님의 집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는가. 그리하여 이 땅이 루스라는 먹고 사는 것에 집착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벧엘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것을 사모하며 사는 세상을 만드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기 위하여 뽑힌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 이 땅에서 품어내는 아몬드의 향에 취해 성도의 본분을 놓쳐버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서 나오는 생명나무의 열매가 풍기는 향기를 맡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신령한 것을 세상에 마음껏 나눠주는 삶을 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